청라의 최중심, 개통 예정인 지하철 칠 호선 커넬웨이역 바로 앞에 자리 잡고 있는 청라 더리브 티아모 까사 주거형 오피스텔을 알아보기로 한다. 한 발 내디디면 지하철역, 한 발 내디디면 길이 삼 점 팔 킬로미터의 커넬웨이가 나를 맞이한다. 주변에는 높이 세계 육 위의 호수공원 안에 시티타워가 세워지고 조금만 더 나아가면 심곡천이 있다. 편리함을 더하기 위해서 이십 층의 동과 동을 연결하는 스카이 브릿지를 만들었다. 티아모 까사 바로 앞 수변공원을 형성하고 있는 베니스의 커넬웨이를 방불케 하는 휴식과 산책의 수변공원이 조성되어 있다. 입지 여건 및 주거 환경에 대해서 알아본다. 개통 예정인 칠 호선 커넬웨이역과 수변공원인 커넬웨이가 문 밖을 나가면 바로 앞에 있고 바로 옆으로는 홈플러스와 롯데마트가, 길 건너에는 청라의 중심 상권까지 자리 잡고 있다. 티아모까사에서 발만 내디디면 바로 앞에 개통 예정인 칠 호선 커넬웨이역이 있다. 입지로서는 최고이며 대박이다. 수도권에 거주하면 서울 진입이 얼마나 빠른가 하는 것이 관건이다. 청라국제도시역에서 두 개의 역만 지나면 김포공항역이다. 바로 서울이다. 그리고 개통 예정인 칠 호선은 강남을 가로지르는 강남 황금노선이다. 청라에는 많은 개발 계획이 잡혀있다. 코스트코는 팔월에 오픈 예정이고 스타필드는 공사 중이다. 시티타워가 이십칠 년도에 완공 예정이고 서울 아산병원이 들어오고 하나금융그룹은 이미 들어와 있다. 청라와 영종도를 잇는 제삼 연육교는 이십오 년도에 개통 예정이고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도 진행 중이다. 청라 아산병원은 올해 말 착공해서 이십구 년도 개원 예정이다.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청라 및 주변 주민들에게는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코스트코는 팔월 오픈 예정이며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하는 신세계그룹의 야심작 스타필드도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다. 청라의 미래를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오른다. 높이 사백오십삼 미터의 세계 육 위를 자랑하는 호수공원 안의 시티타워는 이십칠 년도 완공 예정이다. 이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될 것이다. 그 외 영상문화 콘텐츠 단지, 로봇랜드와 청라 IHP 도시첨단 산업단지들이 조성되었거나 조성되어 있다. 이천십칠 년도 하나금융그룹 통합 데이터센터가 오픈하면서 직장인들의 주거 수요의 폭증으로 청라의 부동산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었다. 앞에서 말한 모든 개발 계획이 완료되면 청라의 주거시설의 가치는 또 한 번 요동칠 수밖에 없다. 또한 요즘 들어 주거시설에 대한 매매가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더불어 주거형 오피스텔의 매매가도 상승하고 있는 추세다. 티아모까사는 지하 삼 층, 지상 사십육 층, 칠십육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가지 평형대로 오백이십삼 실을 공급하고 있다.
칠십육 제곱미터, 맞통풍이 잘되는 전통적인 구조의 판상형 구조다. 쓰리 베이의 방 셋, 화장실 둘과 드레스룸을 제공한다. 직장인들의 희망은 직장과 주거가 가깝기를 희망한다. 청라의 모든 개발 계획이 마무리되면 청라의 주거 수요는 폭증하게 되어 있다. 또한 문 앞에 지하철역, 문 앞에 수변공원, 문 앞에 대형마트와 중심상권까지 두루 갖춰져 있다면 이것은 금상첨화일 수밖에 없다. 입주 시까지 사천만 원만 준비되면 자금 부담은 더 이상 없다. 기회는 잡는 자의 것이다. 매매가는 자꾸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계약자에게는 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 등 다양한 무상 옵션이 제공된다. 한정된 공간의 모든 것을 안내하기에는 한계가 있다. 일방적인 판단보다는 방문 상담을 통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유합니다.